아저씨.
야, 잠깐만, 이러면 안 된다고. 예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왜?
저, 빨리 일로 가, 일로 가, 넘어가요, 넘어가.
아,
넘어가서 바로 벽에 붙여서 착륙.
위에 틈 있는데.
빨리, 빨리. 아, 그쪽으로 가면 내가 못하잖아. 내가 못하잖아.
<laughs> 야, 이거 찍었냐? 찍었어?
오래 가구만.
좋네.
아, 씨발.
나도 그거 할 거야.
뭐야?
와, 홍민기 목소리 진짜 씹쓰레기다. 나 홍어인 거 이제 알았어?
아우.
슈루탄으로 스폰했다.
아, 잼.
북한님 M4 줬으니까
방사총 존나 잼 때문에, 씨.
야, 네, 빨리, 빨리, 빨리. 내가 지금 끌고 있다. 시간 끌고 있다. 시간 끌고 있다. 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 잡았어.
정면에 적
빨리, 빨리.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
한 명 더 있습니다.
아우, 진짜.
펑!
똥싸기나 해야지.
요.
와, 킬을 못 먹었어.
옥상에 똥 싸게?
오, 씨발. 오, 씨발.
잠시만요. 뭔가 좀 잘못돼가고 있는
다,
이 탱크 뭐야?
것 같아.
뭐야.
<laughs>
뭐야?
이 개새끼 꺼져. 너 들어가라. 들어가, 들어가. 야, 나 빠뜨렸어.
밥을 잡으러 갈게요.
야, 너 봤냐?
어.
봤어요.
<laughs>
탱크가 안에 들어가.
북한님, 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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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중!
미쳤네. 나 홍어인 거 이제 알았어?